제가 테무깡을 들고 왔는데 일단은 깡하기 전에 그 제 전용 쿠폰 코드가 나와가지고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코드 입력하시면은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십삼만 원 쿠폰팩까지 드릴 수 있으니까 자세한 거는 제 설명창 확인해주세요. 제가 지금 거치대가 좀 안 좋은 상태여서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어, 뭐야, 내가 조립해야 되네? <laughs> 제가 원래 이거 잘 못해요. 제가 한번 해보고 올게요. 일단 제가 이거 완성했어요. 쩔로. 해볼게요. 어! 됐다. 헐. 오! 일단 이거는 마이크인데요. 진짜 에이에스엠알 해보고 싶어서 샀어요. 와! 오! 어? 네. 에휴. 대박. 너무 신기한데? 이거는 전선? 제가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코리아 쿠마에 빠졌잖아요. 진짜 테무에 코리아 쿠마 엄청 많더라고요. 우선 이런 잠옷인데 이거는 제가 영상 후반 부분에 보여드릴게요. 착용샷. 그리고 이거 빗이거든요. 어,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요? 너무 좋다. 그리고 너무 귀엽잖아요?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귀여운 키링인데 퀄리티 완전 좋아요. 너무 귀엽다. 이거 가방 같은 데다가 달아놓으려고 사봤어요. 다음은 이거 코리아 쿠마 핀! 이따가도 핀이 진짜 많이 나올 건데 제가 요즘 앞머리를 이렇게 딱 삼자로 유지하는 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핀을 많이 사봤어요. 핀 보관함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운전 지갑 이런 느낌이던데 가방에 달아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완전 뽀송뽀송. 이런데도 라면 먹고 있는 애기들이 있고 뭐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약간 틴트 같은 거 넣어놓기도 좋겠다. 그리고 이거는 리락쿠마랑 코리락쿠마 인덱스 같은 거하고 메모지인데 저는 네 개를 세트로 사봤어요. 다 궁금하잖아요. 아, 권력 있다. 권력 있는 여자. 일 번, 이 번, 삼 번. 이거 너무 도화지 귀여운 것 같아. 사 번. 아, 이게 진짜 진짜 귀여워요. 물론 다 귀엽다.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솔직히 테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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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폰 케이스 맛집이거든요. 네, 귀여운 키링도 들어있어요. 아, 이거 롤케이크 너무 귀엽다. 안경 이런 세트 귀엽죠? 이렇게 해가지고 달아서 쓰는 건가 봐요. 너무 귀엽다. 이거 두 개가 뭐냐면 제 화장품 파우치에 너무 브러쉬들하고 라이너들이 너무 중구난방하게 돌아다녀서 이거 사봤어요. 이거 되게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다 칸 나눠져 있고. 디자인도 보니까 되게 고급스럽던데. 네? 너무 마음에 드는. 돌아가요. 안에 들어가고. 짱짱. 두 번째 뭐야, 이거 되게 파우치 같은데 알고 보면은 뭔가 꽂을 수 있는 거예요. 디자인 너무 귀엽고 이렇게 수납하는 수납함. 둘 다 너무 귀여워서 잘 쓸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고급스럽고 이거 너무 귀엽고 예쁘고. 난 이거는 제가 가방에 보조 파우치 하나 더 들고 다니려고 샀어요. 막 스테인플러나 형광펜 같은 거 더 넣어 다니고 싶은데 필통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샀어요. 깔끔한 리본 디자인. 스테인플러 넣고 나머지는 또 나중에 넣어볼게요. 이거는 다용도로 쓰기 위한 파우치. 이거 너무 궁금했는데 헐, 이거 되게 맨들맨들해. 되게 뭐 많이 들어. 다음 이건 뭐지? 아, 이거 제가 거울을 샀거든요. 거울이라서 얼굴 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뜯어올게요. 친구들한테도 선물 주려고. 그리고 이거는 일단은 바로 저는 알겠는데 씨디 플레이어 같거든요. 진짜 저 이거 너무 궁금했는데. 어, 너무 예쁜데? 그냥 벌써부터 예쁜데. 오. 집에 씨디 플레이어가 이미 있긴 한데 솔직히 그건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기대돼. 갖고 있는 사람들 다 너무 부러웠어. 대박. 진짜 예쁜데?
White noise mode.
바다 소리 나요. 신기하다. <laughs> 감동이었다. 나만. 이 네일팁은 제 두 개 다들 아실 수도 있는데 이유 계정에다가 한번 써보려고 샀는데 아니 뭐지? 테무 네일팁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바다? 파도? 그런 느낌? 너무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하고 이거가 제가 약간 부득이하게 테무에서 이십만 원 정도를 협찬해 주셨는데 이십만 원이 안 넘어가지고 테무 관계자분들이 직접 저랑 어울리는 물품들 추가해 주셨대요. 완전 센스. 아, 이거 무채색, 무채색 너무 예쁜데? 무채색 콜록 진짜 없거든요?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원더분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나중에 추루 선물 줘야 되겠어요. 안 뜯어야겠다. 다음은 또 핀인데 남공 핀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음, 핀 보관함에 넣어줄게요. 다음. 이게 뭐지?
아, 이것도 핀이네. 핀이 왜 이렇게 많지? 이렇게 많이 시켰네요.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너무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힙한 느낌? 도트. 제가 요즘 또 도트를 좋아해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런 고전 스티커 갖고 싶었는데 딱 있길래 사버렸어요. 다른 종류도 많던데 그거 사보시길 바래요. 이런 걸로 또 홍보하면 진짜 예쁘겠다. 이것도 잘 보관해놔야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뜯어볼게요. 어 뭐야, 이것도 핀이야. 끝나지 않는 핀. 근데 이거 퀄리티 너무 좋다. 이게 말이 돼? 그리고 다음은 아까 전에 본 그 스티커 똑같은 캐릭터 같아요. 있습니다. 이것도 핀벨인데 이거는 살짝 보관 활동을 나중에 산 다음에 넣어볼게요. 이것도 서랍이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조금 커가지고 다음에 뭔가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제가 이거는 책상을 옮길 수가 없는 사이즈여가지고 바닥으로 왔는데 일단 이 곰돌이 복근 있어요. 얘. 이건 촬영을 미니 해주고 있고요. 미니 가위를 빌려줬어요. 미니 구독하세요. 어, 뭐야, 신기해. 방금 바로 이렇게 핀 빠지면서 추천해줬어요. 얘가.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엽다. 다음 이거 돼지 슬리퍼인데 제가 사실 돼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인형도 있어요. 막 안고 있는, 안을 수 있는 인형. 돼지 슬리퍼! 너무 귀여워. 근데 내 발 사이즈가 이게 맞아? 신어볼게. 생각보다 작아. 슬리퍼 신어. 다음은 도트 가방이에요. 제가 맨날 똑같은 가방만 써가지고 가방을 사왔는데 약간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테무깡은 끝을 마쳤고 끝까지 봐주세요.